아니 대박이네 진짜. 프레디 피자 가게요? 아직 안 해봤어요. 한번 해보고는 싶어. 내가 그런 게임 잘 안 해봐가지고 궁금하긴 해. 야, 나 어떡하지? 아, 미치겠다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사백까지, 사백까지 달려야 되나 이거? 아, 미치겠다 이거 진짜. 뚜루루루루루루. 어? 아, 아, 짜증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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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아, 아. 여러분, 어, 일단 실패했지만 그래도 사백 원 찍고 갑시다. 사백 원. 자, 사백 원 찍고 갈게요. 그래도 굳이 콤보 날라갔지만 사백까지만 찍고 가겠습니다. 이거 나의 오기야 진짜 이건. 음, 완전 유저의 편의성 따위는 그냥 개나 져버린 그런, 그런 게임이죠 이게 포켓몬이. 오구. 떴다! 떴다! 제브라이카! 야, 미친거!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꺼, 꺼야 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꺼야 되는 거야 이거 지금? <laughs> 이거. 잠깐만, 이거 꺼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잠깐만, 말, 말, 말 좀 해줘, 말 좀 해줘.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